자, 아, 씨발 뒤질 뻔했네. 뭐하노 씨발 지 혼자. 미친놈인가요? 아, 아 이거 여기였었나? 이거는 뒤를 보면 죽습니다. 예, 인코스 빡세게 타야 돼서 이번에 바로 내리죠. 이거 맞추고 들어가야 돼요. 작집까지 이거 갈 수 있을라나? 된다. 야, 씨. 야, 니들 오랜만에 진짜 심장 뛰네. 재밌다. 여기서 그거 쓰면 하남자지. 드릴게요 그냥. 아, 이것도 존나 재미없는 세팅 들고 왔네. 아, 아 근데 이, 아 이거는 근데 적용 아닐 수도 있겠다. 그 심장 소리 나면은 좀 딴 데 가면 안 되나? 굳이 여기서 돌 필요가 없는데. 와, 이거 거른다고? 오, 씨발. 야, 동작 그만. 손에서 톱, 넣, 톱 넣는다 실시. 그래, 계속 와야지 씨발. 야, 그 캐릭 했으면 씨발 처음 본 놈은 무조건 쫓아야 돼, 알았어? 걔 하남자짓 하고 있네 씨발. 넘어야지 니, 너는 이 새끼야.
이거는 아닐라나? 이거 그냥 이 애돈이 좋긴 하거든요 이거 솔직히. 창틀을 넘었다. 일로 갑시다 이러면. 여기도 죽겠네요. 아, 근데 발전이 너무 늦긴 하다. 아, 이거 운이 좋았다. 원래 죽는 거였는데. 쭉 지르죠 이거. 빨리 내자. 죽는다. 야, 이제 죽을 것 같은데요. 이제 구조물이 없어요. 망치 썼으면은 제가 이긴 겁니다. 여러분들 이 판은 제가 죽어도 이긴 거예요. 예. 결국 얘는 이 그 자부심, 긍지 이런 게 이제 또 그냥 개박살 난 겁니다. 근데 망치 썼으면 이건 그냥 게임 끝났어요. 이건 무조건 제가 이긴 겁니다. 이건 결과랑은 상관이 없어요. 얘는 이 저 토벌들 자격이 없는 겁니다. 얘가 만약 토르면은 오딘한테 대가리 개쳐 맞으면서 너는 망치를 들 자격이 없다면서 대가리 개쳐 맞았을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게이입니다. 음. <clears throat> 야, 이거 뭐, 뭐, 뭐 벌써 죽노? 씨발. 아, 이거 씨발. 충전을 못할 것 같은데? 걸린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음. 아, 저기서 시간 끈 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
야, 이번에 세 명이 앉아있네. 레전드인데? 근데 이건 못 나가겠다 이건. 다른 애들 어그로는 거의 저렇게 될 거예요. 이거 못 나갈 겁니다. 이거. 어, 발전이 너무 느리다. 여기서 발전기가 게임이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어그로 끌어도 큰 집 어그로 끌어야 되거든요. 이거 무조건 큰 집 들어가야 돼요. 이거. 아, 저러다 지금 망치를 두 번이나 썼기 때문에 저러다 게이짓을 분명히 할 건데 일로 오면 죽는다는 마인드로 그냥 돌립시다. 나 안, 나머지 안 돌리는, 안 돌리기 때문에 이거 제가 해야 되고요. 음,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못 나갈 듯요 이건? 저거 차면은 또 몰라요 이건. 차면은 좀 살 확률이 높습니다. 아, 이건 죽었다 이건. 이것도 뚫려 있어서. 아, 요즘 걸리네 자꾸. 이거 계속 돌겠죠 이거? 그냥 계속 갑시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근데 얘 진짜 운 좋다. 사실 이런 사람들이 올킬하면 안, 이거 킬하면 안 되는데 그냥 갑시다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이거. 에, 이거는 죽더라도 저는 톡은 안 맞습니다. 꼴지라 씨발. 아, 그거 맞겠다고? 존나 못하고요. 아, 문이 저기 하나 있... 이거를 이 창틀을 넘어도 무조건 죽잖아. 일로 보내고 일로 가자. 이거 판자 있지 않나? 어, 없네? 썼구나 이거.
그냥 가자. 이거는 이거 답이 없다. 그렇지. 아, 이걸 두 번을 피해야 되거든요 이거? 아, 존나 아깝다 이거. 아, 진짜 이 새끼 근데 진짜 운 좋다. 병신들 만나가지고 캐리, 캐비넷 운도 좋고 이 개구 운도 좋네. 진짜 이거 운빨로 잡았네 이 새끼 이거. 아우 씨. 맞네, 또 터졌네. 못 돌리겠다 이거 씨. 야, 이거를 못 박았나? 존나 특이하게 개발해. 아, 빌런이 저기 써졌네. 헤헤. 애드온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애드온이 너, 애드온 너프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실질적인 이제 실질적인 스탯을 조져야지. <clears throat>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일단 대충 돌립시다. 오늘 영상은 비공개됐습니다. 예. 편집이랑 지금 영상이 편집 잘못돼가지고 영상이 좀 이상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그게 편집자님이 집, 지금 밖이라서 집에 들어가 확인한다 하더라고요. 원감 바뀌었습니다. 이게 모르시네. 한 명당 한 번만 터집니다. <clears throat> 아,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반갑습니다. 아, 나 이거 돌렸었구나.
저 스킨이랑 로션 둘 다 그냥 시드물 껐어요. 시드물 녹차 토너라고 있고, 그리고 로션도 그 ultra moisturizing 로션이라고 거기 껐습니다. 시드물 그냥 갔어요. 아, 훈련이 맞나요? 고생하십니다. 어, 왜 하겠습니까? 해야죠. 직업이. 그거는 맞아요. 그렇게 채택률이 높으면은 밸런스상 존나 좋은 퍽입니다. 예. 채택률이 높을수록 이제 사기 퍽이면 맞죠. 허허, 미친 새끼인가요? 아, 이픽 돌리는 거를. 안녕하세요. 이거 저기 이러면 저기 존나 끝에 그, 고, 그 뭐야 무슨 씨바 막 돌신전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 돌리는 것 같은데. 어. 이거를 갈고리 걸리고 제가 이 근처에서 어그로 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저거 견제당하면 답도 없어요 이거. 어, 얘를 오게 만들고 이렇게 오게 만들고 이발장에 돌릴 것처럼 이렇게 이게 여기서 유혹을 해야 돼 이거. 그냥 원감 안 터질 거고. 그냥 여기서 절대 죽으면 안 되고 당연히. 예, 이렇게 오게끔 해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 <clears throat> 음, 이러면 게임 끝났죠. 살짝 보여주고 이거. 음. 계속 유혹해야 돼 이거는. 다 보이기 때문에. 됐다. 나도 좋고요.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토니모리 더 페이스샵 이런 데는 씨발 언제적입니까? 그런 데서 안 사죠. 그런데 화장품은 저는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이건 안 되겠다. 얘들은 죽을 것 같은데. 와, 씨발 어떻게 안 걸렸노 이거. 존나 신기하네.
그냥 넘어. 와, 진짜 씨야 뒤질 뻔 봤네. 어우 씨반바 쟤 개 무서워라. 어우 씨발. 어우. 뱅. 제발. 뭐. 아, 이거 엄청 좋은데. 이거 세 명 발전기라서 이거 존나 잘해야 돼요. 안전하게. 이거 삼 픽 발전기 돌리고 나서 죽으면 되거든요. 미리 내리자. 절대 안 맞고 미리 내리자. 왜? 아, 근데 이거 이 시간에 토템 쳤다고 있으니까 좀 시간 아깝다. 아, 나 이거 죽을걸. 아, 씨발. 판자 너무 많이 썼다. 헛짓거리 하는 거, 도, 시, 판자 존나 아까운데? 이거 지금 판자 거의 세 개 썼는데 이거 토템 쳐 쓴다고 판자 쓴 거 아니야, 이러면. 어우, 씨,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아, 판단이 안 좋았다. 이거 못 돌리는데. 이러면은 아까 저기 판자 연달아 쓴 게 그냥 다 쓰레기같이, 쓰레기같이 쓴 거예요, 이거. 그냥 거기서 판자 안 쓰고 죽었어야 돼. 이, 그냥 진짜 이딴 식으로 할 거면 솔직히. 아이. 아, 근데 이게 절판을, 그러니까 아메바가 쓰, 쓰거나 뭐 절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이거는 안 쓰는 게 맞았어요. 아씨, 불편하네. 무조건 자연산입니다.
음, 잘하긴 했네. 내가 봐도. 판. 뭐 물론 판자를 너무 많이 쓴 건 있지만 그래도 뭐 결과론적이지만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결국에는 판자가 뭐 게임이 끝났고 어차피 이게 버려질 판자일 수도 있지 않냐 하는데, 근데 저는 결과는 뭐 당연한 거지만 과정이 항상 좋아야 결과가 좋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 이런 과정에 항상 신경을 써야 됩니다. 특히 게임은.